민준이 영어 합시다. 아니, 거기다 내려놓으세요. 네. 자, A 어디 있어요? A.
여기.
네, 여기다 올려놓으세요. 네, 그 다음에 I. I 어디 있어요? I. I가 어딨나? I. 아가, 아가, I. 네. 오, 그 다음에 V. V, V, V. V 어딨나, V. 손가락으로 V 했었죠? V 어딨나 찾아보세요. 잘 찾아요. V 어딨나? 옆으로. 옳지. 그 밑에 있어요.
있어.
있어요. 저기 있어요. V. 네, 맞았어요. 그 다음에, 네, 맞았어요. 똑바로 놓을 거예요. 그 다음에 E. E 어디 있어요? 이빨 할 때 E. E, 옳지. 그 다음에 H. 네, 괜찮아요. 똑바로. H. H, 어디였나? H가. H. H. 할머니, 저것도 했죠? 옳지. 빈도 했죠? 그거 올려놓으세요. 그 다음에, Q, Q, Q. 아유, Q 어딨나, Q. 네. 그 다음에 O. 옳지. 그 다음에, 아니야, X 어딨어요? 아니야, X. 네. 그 다음에 D, D, 엉덩이 D. 옳지. D, 옳지. 그 다음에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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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. G가 어디 갔나? 네. 그 다음에 F, F, F. 아니, F. 네. 네. 그 다음에 C, A, C, A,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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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, C. 네. 그 다음에 P, P 났어요. P. 네. 그 다음에 R, R, 네. 그 다음에 T. 와, 민준이 다 했어요. 만세, 짝짝짝. 차. 하이, 하이. 딱 잘했어요.